여러분, 혹시 구약 성경에서 이보다 더 잔인하고 극단적인 표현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맹렬하게 분노하시는 장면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시적으로 이렇게 흥분하시면서 말씀하시는 장면을 저는 보지 못했어요. 나는 그들, 너희들이 사회적 약자라고 규정하는 그들, 너희들이 지우고 싶어하는, 클로킹하고 싶고 차단하고 싶어하는 바로 그들, 그들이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할 거다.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할 거고 너희들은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이걸 하나님께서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에서 이렇게까지 분노하시는 장면 찾기 힘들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굉장히 감성적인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구약에서 묘사되는 하나님은요, 굉장히 중립적인 군주의 모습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물론 시편이나 또는 예언서에서 뭐 이 새끼를 모으는 암탉의 모습으로 묘사가 되기도 하고 젖먹이를 안는 엄마의 모습으로 형상화되고 있고 나타나기도 하지만, 기본적인 기본적인 법을 주여, 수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은 언제나 가치 중립적이고 권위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열정적으로 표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굉장한 분노와 격정에 사로잡히셔서 맹렬하게 하나님의 분노를 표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맹렬하게 분노를 표현하고 계실까요? 여러분, 이것은 누가 잘했고 못했고, 착한 일을 했고 악한 일을 했고에 따른 보응이나 처벌의 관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자신과 동일시 하시는지, 그리고 또 누구를 특별히 아끼고 또 누구를 특별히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